안녕하세요. 빅토리아 마음챙김 세상 여러분의 마음코치 빅토리아입니다. 오늘은 저희 목소리 마음여행 1기가 저희 끝나면서 저희가 지금 목소리 음성 파일을 만들어서 서로 지금 선물을 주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그러면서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했던 한 여행자님이 이제 팟빵을 시작하고 싶으시다 그래서 제가 저도 아주 잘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본 경험이 있어서 그분을 위해서 이 팟빵 시작하기 어렵지 않아요? 파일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팟빵 홈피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서 회원 가입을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바로 가기 팟빵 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방송 개설을 하시는데요. 방송에 이제 어떤 이름을 하실지 그리고 어떤 종류로 하실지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어떤 이제 이름이나 다른 방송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 개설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방송 개설 신청 후에 하루 이틀 내에 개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나만의 방송국 간판 썸네일을 만들어서 올려야 되는데요. 썸네일은 미리 캔버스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캔바에서 만들었는데요. 1400에서 1400 정방형꼴이고요. 스퀘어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 사이즈는 300kb입니다. 네, 사이즈하고 이 용량이 맞지 않으면 업로드가 안 되니까 유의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오디오나 동영상이나 PDF, 그러니까 팟빵이 오디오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형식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을 올리시는데 주의하셔야 될 것은 MP3, MP4, PDF 형식의 파일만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아이폰을 쓰고 있는데 아이폰에서 녹음한 파일을 올리려고 했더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M4A라는 그 파일의 형식이어서 안 돼서 제가 지금 MP3로 변환하는 그런 앱도 다시 구입을 해서 지금 해보았는데요. 그것도 용량이 또 맞아야 되더라고요. 같은 MP3여도 MP3의 그 용량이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용량과 형식을 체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형식은 제가 지금 이거는 팟빵 홈페이지 매뉴얼에서 가지고 온 건데요. MP3 같은 경우는 96kbps 그 bitrate이 맞아야 된다고 합니다. 제가 MP3 그걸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거기서 녹음했는데 그것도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bitrate이 안 맞아서 그런 거니까 이 bitrate 꼭 먼저 확인을 해주시고 이거에 맞춰서 녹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네. 그리고 지금 비디오 파일을 올리려고 해봤는데 비디오 파일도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MP4가 아니라 MOV 파일이어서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비디오도 네, MP4 네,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디오 코덱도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파일명도 조심해야 되더라고요. 이왕 파일명을 적으실 때 한글로 하시면 안 되고 영문하고 숫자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MP3만 유료로 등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나중에 이제 구독자가 많아지고 다운로드를 많이 해서 들으시게 되면 이제 거기서 수익화도 가능하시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나만의 <laughs> 라디오 방송국 개설이 되고요. 네, 너무 간단하죠. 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일정한 업로드 스케줄로 구독자를 늘리는 것이 되겠습니다. 저도 지금 일단 첫 파일을 올리고 나서 그 이후로 바쁜 일정들로 지금 못 올리고 있는데요. 꾸준하게 업로드 스케줄을 만드셔서 여러분의 구독자와 만나는 시간을, 여러분의 라디오 방송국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빅토리아 함께 떠는 목소리로 마음여행 이 팟빵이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이 들러주시기 그러니까 들러서 제가 좋은 영상, 목소리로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네, 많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질문과 제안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네, 그리고 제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팟빵에서 여러분은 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빅토리아 아마 안녕하세요. 빅토리아와 마음챙김 세상 여러분의 마음코치 빅토리아입니다. 제가 목소리로 마음여행 1기가 끝나게 되면서 저희가 이제 저희 각자의 목소리로 녹음, 책에서 읽은 어떤 내용 중에서 이제 녹음을 했고요. 그것을 이제 저희 본인의 그 기념품으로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들을 수 있게끔 녹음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과정을 통해서 저희 여행자님 한 분이 이제 팟빵을 시작하고 싶으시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팟빵 네, 시작하기 어렵지 않아요.
네, 첫 번째로는 이제 팟빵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여기 홈페이지 오른쪽에 보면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바로 가기를 클릭하시고 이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방송 개설을 하시게 되겠는데요. 이름을 정하시고 어떤 방송으로 하실지, 저는 이제 책을 바탕으로 한 이제 목소리로 마음 여행이었기 때문에 네, 도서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쭉 훑어보시고 이름을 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방송 개설 신청 후 하루 이틀 내에 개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만의 방송국 간판 썸네일을 만들어서 올리셔야 되는데요. 썸네일은 정방형으로 스퀘어로 만들어 주셔야 되고 사이즈는 1400 by 1400 그리고 용량은 300kb로 맞추셔야 됩니다. 용량과 사이즈가 안 맞으면 네, 업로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피소드를 이제 등록을 하시게 되는데요. 오디오 파일뿐만 아니라 동영상, PDF 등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도 몰랐는데요. 네, 이거를 만들면서 알게 됐습니다. 네, 형식이 중요합니다. 파일 형식은 mp3, mp4, PDF 형식의 파일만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올리는 이유가 제가 며칠 전에 지금 mp3가 아닌 그 파일을 올리려고 했었어요. 제가 왜 안 올라가지 하고 보니까 제가 mp3가 아니라 제가 아이폰을 쓰고 있는데 거기서 그 오디오 파일 형식은 M4A라는 형식이더라고요. 근데 그런 형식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mp3로 꼭 녹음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mp3로 제가 그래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거기서 녹음을 했는데 또 그게 bitrate 안 맞는다고 또 업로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bitrate, 그다음에 파일 형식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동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동영상을 올리려고 보니까 제가 MOV 파일이더라고요. 그래서 MP4 파일만 동영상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일명도 영문하고 숫자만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세이브 하실 때 한글 이름을 쓰지 마시고 영문하고 숫자만 쓰셔서 네, 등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나만의 방송국 개설이 됩니다. 네, 물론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녹음을 하시고 녹음을 들어보시고 이런 과정이 있으셔야 될 텐데요. 예, 녹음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마이크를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네, 그리고 또 하다가 이렇게 말을 전다고 하죠. 말을 이렇게 자꾸 제가 원하는 말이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거나 말을 절어서 스크립트를 그대로 읽어야 되나까지 고민을 했는데 그렇게 하면 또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스크립트 없이 그냥 structure만 놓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저도 지금 이 녹음이 벌써 5번째 녹음입니다. <laughs> 그래서 쉽지가 않은데요. 네, 어쨌든 네, 여러분이 라디오 방송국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꾸준한 업로드 스케줄을 만드셔서 여러분의 구독자를 늘리시는 게 여러분의 이제 다음 목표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팟빵에 빅토리아 함께 떠나는 목소리로 마음여행이 팟빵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에피소드가 이제 몇 개 없는데 <laughs> 네, 제가 여러분이 이거를 보시고 들으실 때쯤 되면 이제 꾸준한 업로드 스케줄로 여러분이 제 팟빵에서 여러 가지 주제로 저와 함께 목소리로 만나보는 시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래에 보면 제가 제 팟빵 주소를 제가 적어놨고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질문과 제안이 있으신 분은 여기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랑 소통이 하고 싶으신 분은 이 유튜브 외에도 제가 블로그, 인스타그램, 팟빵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곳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